KISA는 지난 사월 오일 이천이십삼 블록체인 밋업 콘퍼런스를 강남 섬유센터에서 개최했습니다. 최근 토큰 증권과 관련한 블록체인 기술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으면서 부동산과 미술품 등 다양한 상품이 디지털 증권화가 돼 새로운 유형의 토큰 증권 시대가 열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KISA는 이번 콘퍼런스를 통해 토큰 증권 시대의 블록체인 역할과 주요 정책을 살펴보고 웹쓰리 시대에서의 블록체인 혁신 서비스를 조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KISA는 지난 사월 사일 제칠십팔 회 식목일을 맞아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안전한 근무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나무 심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임직원 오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병꽃나무 백오십 그루를 식재하고 화분을 분양하는 등 다채롭게 진행됐습니다. 또한 환경보호 인식 제고를 위한 탄소 중립 사행시 공모전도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KISA는 이 외에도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한 계단 이용하기 캠페인, 플로깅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해 온실가스 감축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KISA는 지난 사월 십삼일 이천이십삼 년 대학 암호동아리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KISA는 암호기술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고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육 년도부터 팔 년 동안 암호동아리를 지원해왔습니다. 올해 지원 대상으로 선정된 암호동아리는 모두 열두 곳이며 연구활동비 각 삼백만 원과 한국암호포럼이 주관하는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됩니다. 또한 연말에 최우수 및 우수 동아리를 선정해 상장과 상금을 수여하고 최우수 동아리 한 곳에는 이천이십사 년 지원 사업에 자동으로 선정되는 자격을 부여할 예정입니다.